이제 런던 가십니다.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에서 런던으로 간다. 런던으로 간다.
저거 나와 있잖아요.
런던, 이탈리아 시계탑, 런던 시계탑. 이야, 에펠탑. <laughs> 밤이 되니까 저기 또. <laughs> 이야.
위에 봐봐. 그 영국 왜 궁궐에 애들 태어나면 그 왕비들하고 새 막 일자로 나오잖아.
오페라 하우스? 와. 뭐 다 명품이라는데 저는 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지금 오시는 것 중에 제가 기억나는 거는 버버리 폴로. <laughs> 아, 그 정도 기억납니다. 디올하고 나머지 모르겠어요. 처음 보는 건데.
이제 런던 가십니다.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에서 런던으로 간다. 런던으로 간다.
저거 나와 있잖아요.
런던, 마카오. 야, 이제 밤이 되니까 이제 또, 어?
왼쪽 봐봐, 왼쪽.
우, my God. 이쁘다. 밤 되니까 확실히, 밤 되니까 더 이쁘네.
내가 그랬잖아. 아직 근데 아니야. 7시 반.
잠깐 나갔다 갈까? 오, 여러분들, 여기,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탈리아 시계탑, 런던 시계탑. <laughs> 야, 저기가?
저기 베네시안이거든.
저기가?
베네시안이. 우리가 이렇게 걸어온 거야.
그렇지.
그 영어로 저기 베네시안.
베네시안 있네.
근데 이 띨띨이가 아까 전에 우리를 저기다 내려준 거지. 우리가 지금 이랬다가 다시 이렇게 온 거야.
그러니까. 저기서 와야 되는데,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렇게 돌아서
저는 러시아 크렘궁 같아. 저 옆에 있는 거 있잖아. 어?
저게 뭐
저기, 느낌이.
저녁 되면 저기에서 그거 해. 막 물건 이거는 COD라고 하는데 City of Dreams. 꿈의 도시란 뜻이야.
밤이 되니까 풍경이 더 이뻐요. 보세요. 또, 현지 아가씨, 이쁜 아가씨들이 여기서 이제 패션쇼를 하네.
와, 이거는 뭐 영국 같아요. 영국. 뭐 중국이 아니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영국 같다.
어?
영국 같아, 영국. 이 진짜 일로도 안 가. 여기도 나갈 수 있는 거야? 프랑스. 예, 이제 영국에서 이탈리아에서 프랑스로 왔어. 와우.
에펠탑.
아, 이게 무슨 의미지? 샤넬.
그냥 호텔. 포시즌 어디로?
이쁘다. 이야, 에펠탑. <laughs> 밤이 되니까 저기 또 전등이 들어옵니다. 보이세요? 오, 야경이 이뻐요. 중간으로 걸어가야 돼. 이야, 이쁘다.
호정 일로 지나올 때 하는 말이 그거잖아. 역시 유럽은 공동체야, EU.
<laughs>
했어, 안 보였대요.
런던.
그 런던 가는 거군요.
<laughs> 정말이네요. 어? 뭘?
별천지지.
아까 촬영 다 했어. 하하, 얘 난리 났어.
저기 한국 사람이야. 딱 느낌 왔어.
중국 사람이야?
한국 할매들. <laughs>
아니야. 한국 사람 저 정도는 아니지.
점점 불이 들어오니까 더 예뻐져.
NBA.
난리도 아니지.
이쁘다. 잘 해놨네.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리로 모인다.
그럼 덥지도 않고. 안 지나가고.
어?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비싸지도 않다는 거.
그 홍콩의 그런 거리하고는 틀리잖아, 봐봐. 이 폭을 봐봐.
근데 이것도 이래. 이것도 이래. 한편으로 뭔가 이런 뭔가 여유롭게 느껴지는.
아,
또 어떤 사람은 또 여기로 오는 사람은 당일치기로 홍콩을 또 가. 또 여기랑 느낌이 다르니까.
이탈리아에서 영국으로 왔어. 아, 아비. 이게 비틀즈 아니야?
맞아.
이야.
이거 왜 부끄러우면 나의 몫인가? <laughs>
런던. Oh my. 또 야, 대단한 쇼핑몰이다. 대단한 쇼핑몰이다. 와, 영국 국기가 이거 지금,
엘리베이터도 예쁘지? 영국식 옛날에 기계식.
그러니까 영국식 그 국기, 그 왕실의, 건의병.
근위병.
딴따라딴.
왕.
폴로. 여기 폴로 메이커.
영국 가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돼 있거든.
카지노?
여기는 올라가면 식당이야.
그래?
약간 이런 거 구경하는 거야. 뭔가 메인층에 있었는데.
야, 이거는 오페라 하우스에서 보는, 내려다보는 그 전경인데. 오페라 하우스에서 내려다보는 그 느낌. 아우. 아, 너무 잘 만들어 놨다. 여기도 보이죠? 이 오페라 하우스에서 보는 느낌? <laughs> 아, 여기저기 다 명품이네. 건물도 명품, 쇼핑몰 공간도 명품, 다 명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 볼래?
그래. 아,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영국 왕실에 이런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잖아.
아, 영국 왕실 엘리베이터. 그러니까 요즘 같은
<laughs> 시계가 이렇게 딱딱딱 1층, 2층, 3층까지
그러네.
올라올 것 같아요. 올라오면 조후에 1층, 2층, 3층이 시계로 표현됩니다. 지금 1층이 내려가 있죠. 이제 우리가 내려가려고 올렸으니까 2층에 오면 원래 2층으로 가면 2층으로 왔죠, 불이. 이제 3층으로 오겠죠. 신기한 게 이쁘네, 인테리어가. <laughs> 시계 바늘이 움직였습니다. 이제 3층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오네요. 뭐, 그렇지. 호우, 럭셔리하게. 아우.
여기 밖을 내려봐.
럭셔리하게 해놨네. 아우.
여기 뭐, 이거 뭐, 라스베가스 거리를 걷는 듯한 뭐 이런 느낌? 계속 걸어 다녀도 계속 화려한 거리만 나오네.
응.
와.
그다음에 여기 2층 버스. 영국 2층 버스. 그래서 홍콩에 2층 버스가 있는 거잖아. 이런 거.
<laughs> 로마, 이건 또 영국의 어떤 로마, 그래, 로마 시대 때의 그 정원, 왕실의 정원.
영국 정원.
저기다 왜 동전 던지지 않나?
많이 던져.
그지?
<laughs> 던지지 마시오 적혀 있더라고.
<laughs>
지금은 이제 없어졌을 거야.
저 건의대가 서 있네.
아,
여러분들.
그냥 아니 아니야, 사람 아니고 동상.
동상인데, 알지, 아는데, 저기 건의대가 저렇게. 저기는 뭐 하는 데인데 건의대에 동상이 있지?
원래 근위병 쇼를 해. 하는데 월요일에 안 해. 월요일 쉬는 날인 거야.
와, 이 빈 공간에 이렇게, 여기 뭘 해도 되겠다. 한국 같으면 그지? 여기 뭘 해도 하는데.
삼촌 여기 어디 이게? 여기 어디 이게?
어디야?
어딘 것 같아?
식당?
하이디라오.
어?
여기는 런던어죠. 우리 먹었던데. <laughs>
아, 여기라고?
아, 근데 여기는 런던 하이디라오. 우리가 방금 먹고 나왔던데. 여기는 런던어점이고.
이탈리아고, 그건 이탈리아고.
그다음에 이 버스.
아,
2층 버스. 삼촌 좀 보고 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여기 이쪽으로 가면 탈 수도 있어.
버스입니다, 버스. <laughs> 이야, 쇼핑몰 안에 <laughs> 이런 어떤, 촬영지가 있네요. 야, 참.
공간이 정말 엄청나죠. 인증샷 하나 찍어야지. 인증샷. Thank you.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아휴, 나 얼마나 남편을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저기 가서 찍어줘. 여기도 한번 찍어야지.
영국 멋쟁이들 옷. 영국 신사는 왜 정장 입고 이런
<laughs> 이렇게 딱 여기 발 나오게 찍어. <laughs>
오픈만 안 했어 우리가. 마음에 드십니까?
그래. We were, we were,
재밌지?
재밌다. <laughs> 야, 홍콩보다 더 재밌다, 야. 난 체질이 마카오인가 봐.
그런 거 같아. 밤에 돌아다니고 이제 새벽 내내 <laughs> 아침에 자고 딱 좋아.
<laughs> 아, 카지노.
아니 근데 나는 열심히 일하다가 와가지고 그런 2박 3일 정도 즐기는 거 뭐 얼마나
와우, <laughs> 이거 어떡해.
옷 예쁘다.
이쁘다.
가방 좋아하는.
입생로랑. <laughs>
그러니까 쟤네도 막 그럴 거 없는 게 주말인데 와서 노는 거야.
아. 화면 나오게 저기서 찍어, 저기서.
아니, 저 루이비통이 나와야 되죠.
아니, 여기 이거 찍어, 이걸 찍어줘.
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 찍는 거 좋아해.
예.
됐나요?
저기서 여기를 찍어.
아, 여기가 카지노구나.
카지노. 저쪽이 지금 카지노 입구네, 입구. 우리가 갔던 방향이 아닌데, 이건 다른 카지노야?
아, 여기는 런던은. 영국.
이야.
위에 봐봐. 그 영국 왜 궁궐에 애들 태어나면 왜 왕비들하고 새해 막 인사로 나오잖아.
오페라 하우스. 와.
係，唔係一陣等阿姐抹完先企喺門口，企門口坐咩啊？
올라갈게 찍어라.
快啲啦！
이야, 정말.
어두웠기 때문에 진짜 예쁠 거야.
야, 이것도 진짜 자동으로 열리고 되죠. 야, 돈을 완전히 갖다 부어놨다, 그자? 어? 한국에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다. 안 그러나? 마카오가 전기가 남아도나?
난리 났지?
우와, 마카오가 전기가 남아돌구나. <laughs> 어? Oh my God. 모델이야?
아니, 내가 그랬잖아.
한국 인플루언서잖아, 내가. 오, 여러분들 에펠탑 예쁘죠? 가성비가 좋습니다. <laughs> 예술이죠? <laughs> 여기 파리의 여인들도 많이 와 있네.
不让坐，你上那里有啥用？我玩一把。
아, 이거 너무 이쁘다. 그지? 모델이 뭐 대충 찍어도 뭐, 그자? 어?
아, 진짜 안 찍어도 돼, 진짜.
<laughs>
아니, 저 앞에 말 하나 세워놨는 것도 크기 한번 봐봐.
어?
말 같은 거 세워놨잖아.
어, 말?
저거 크기 한번 봐봐. 얼마나 커? 나 진짜 저런 거 보면서 처음에는 말일 거야.
저게 말이라고?
뭐 사자나 말 이런 거 막 세워두는데.
야, 이제 일로 와봐.
찍었지요.
아니야, 딱 요 각도로 찍어줘. 내가 저기 있을게. 여기야.
이렇게.
에펠탑에 올라갈 수도 있네.
돈 내야 돼. 그리고 시간이 안 돼.
안 돼?
그래, 접어서 찍어.
어.
이러니까 이제 어쨌든 나오잖아.
그래, 나오네.
이거 펼치니까 크기가 어쩐지.
응.
이쁘다.
우리 마카오 갔다 왔기 때문에 저기 가면 분수쇼를 하는데요. 나는 정말 그게 제일 예뻤어요.
에펠탑에 지금 전등쇼를 하네요. 아, 밤거리가 이쁘네요.
唔得啩？
저기는 레이저 쇼를 하네. 저기 지금 레이저 쇼가 홍콩에서 날아오는 거야?
아니요. 무슨?
저기 레이저 날아오잖아. 오호, 저기도 지금 전등쇼가. 이야, 마카오의 밤 야경이 이렇게. 오, 에펠탑, 파리 건축 양식. 에펠탑이 하이라이트다.
아니야.
또 있어? 저 드론 띄웠네, 누가. 어? 드론 촬영하려고 드론 띄워놔. 마카오는 드론 가져와도 되겠다. 그지?
그렇죠. 아무도 없잖아. 그 말은 뭘 의미하겠어? 안 된다는 거지.
저 있잖아. 드론 촬영하고 있잖아.
아니 저게 무슨 비행기.
드론, 드론, 드론.
비행기라고.
아니야. 아, 비행기야? 가만히 저쪽에 한 군데 가가 날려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돼.
아, 이쁘다.
벌금 내.
빡시게 다녔습니다. 오늘 뭐 마카오의 여러 곳들을 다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마카오가 <laughs> 이렇게 좋은 곳일 줄. 뭐 명품들의 별의별 명품도 다 봤고, 오늘 우리 김이사가 또 좋은 것을 많이 데려가줘서 분량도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아시아의 파리를 받고 <laughs> 런던을 거쳐서 이태리까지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보면서 왔는데요. 와, 정말 분량이 너무 화려합니다. 이제 배를 타고 홍콩으로 나가는데요. 비즈니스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너무 편하게 가고 있고, 또 지금 또 먹을 거리도 이렇게 <laughs> 나왔습니다. 감자칩, 음료수, 이렇게 보시죠. 배를 타면 우등석에 다 이걸 줍니다. <laughs> 이렇게 보이시죠? 이 비즈니스석은 일반 객실, 바로 이게 2층인데요. 1층에는 객실이 있습니다. 객실이 있어요. 일반 객실은 줄을 서야 되는데, 비즈니스는 뭐 바로 그냥 들어와서 바로 올라오는, <laughs> 그 올라오는데, 중국의 친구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쟤네들 뭐냐고, 돈이 왜 많이 들어가냐고. 그런 얘기 하던데, 줄이 한 30m, 50m 서 있었는데 바로 돌아와 버리니까 좀 기분이 나쁜 거죠. 비즈니스석은 바로 들어옵니다. 바로 들어와서 오늘 들어왔는데, 그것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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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라고 <laughs> 바로 올라왔는데. <laughs> 그건 아니고, 또 뭐, 처음으로 배를 타면서 또 비즈니스석을 타보는데, 오늘 김이사가 또 신경을 좀 썼네요. <laughs> 또 홍콩 나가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10시, 저녁 10시 한 반 정도 넘었습니다. 한 10시 반 정도 됐겠네요. 그지? 이제 간식 좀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